건강적신호 알리미 떴다 위험. 여러분, 심각한 소식입니다. 간과하지 마세요. 당신도 예외가 아닙니다. 혹시 단 한 번이라도 몸에서 이상 신호를 감지한 적이 있나요? 무심코 넘기지 마세요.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아 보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당신의 신장은 지금 암이라는 무시무시한 적과 처절하게 싸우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 단 60초. 이 짧은 시간이 당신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잠시만 집중해주세요. 소변 색깔 평소와 다르게 붉은 빛을 띠는 적이 있었나요? 옆구리가 쿡쿡 쑤시거나 칼로 찌르는 듯 날카로운 통증을 느낀 적은요? 특별한 이유 없이 몸무게가 눈에 띄게 줄어들고 뼈마디가 쑤시는 듯한 고통을 느껴본 적 있나요? 갑작스러운 고혈압, 잦은 피로감 쉽게 지나치지 마세요. 단순한 증상으로 치부하지 마세요. 이 모든 증상들이 어쩌면 신장암이 당신에게 보내는 간절한 SOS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신장암은 조기에 발견하지 못하면 뇌, 뼈, 폐 등 온몸 구석구석으로 암세포가 무섭게 퍼져나가는 끔찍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즉시 전문의를 찾아 정확한 진단을 받으세요. 오늘 알림이 말씀 도움됐다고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건강적신호 알리미 떴다 위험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